Good morning, everyone.
Good morning.
아니 블러는 아니 진짜 왜 그래?
그리고 레트는 bottom 좀요.
상관없으면 하게 해줘.
너야말로 나한테 왜 그래? 빨리 골라.
아, 한 번만 봐줘 진짜.
나 너 때문에 지금 꿀랭크 샀다고.
내가 내가 잘못했어. 뭘 나 때문이야.
아하, 블러야, 혹시 미드를 가고 싶으면 미안 미안 눈치가 없었다.
너 <laughs> 보여주려고 샀다고. 아, 혹시 미드를 해야 된다면 해도 괜찮아, 붕어야.
아니 블러 그냥 상관없으면 확률을 더, 더 늘리지 마.
<laughs> 어이가 없.
이십오 퍼센트라도 유지하게 해줘.
<laughs> 어, 춘하.
Hi hi.
언니한테는 꿀랭크 안 할게.
아니 해도 돼,
씨발 야 <laughs> 미쳤냐?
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
<laughs> 어쩌라고. 니 때문에 산 거라고. <laughs> 너 아니면 안 할 거야.
영광이에요 템템님.
<laughs> 어, 니 전용 픽이야.
제 전용 픽까지 있군요. <laughs> 씨.
애쉬가 일 티어.
너만을 위해 준비했어. 나 소라카 해보고 싶어.
그
장인 초대석을 봤는데. <laughs>
아니 이거 장인 초대석이잖아.
자, 두 개째.
넘어가요. 다이브 가능. 가는 중.
오케이.
어때? 뭐야?
좋았어, 좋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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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, 나, 나.
죽었는데? <laughs> 좋았어라고 하지 않았어? 근데 왜 졌지?
얘 노플이야.
얘, 얘 노플, 얘 노플, 얘 노플, 노플, 노플. 이게 정글러지. bottom에 리신.
리신.
어...
에...
나이스 나이스.
죽었는데 뭐가 나이스인데.
정, 정글 차이.
우리
<laughs> 아오.
<laughs>
Bottom 한번 봐드릴게요. 삼 분 뒤에.
라면 끓여야겠다.
<laughs> 어? 어?
어? 잠깐만, 미안.
어?
이게 끊었어야 됐거든?
아.
일 호? 근데 못 끊었어.
어.
<laughs> 낸들 초비상 트리스타나 육 킬임.
음.
이제 덜 죽어볼까나. <laughs>
음.
이미 죽을 거 다 적어놓고서 덜 죽어볼까나 이러고 앉아있네.
더 죽는 거보다 이런 마음이라도 가지는 게 낫지.
덜,
진작 가지지 그랬어.
덜 죽어볼까나.
덜 죽는다며!
아이,
top 가실 분.
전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. <laughs> 저라도 갈까요?
내가 감.
어, 미니언만 밀고 와서 뭐.
레트님 이거 <laughs>
가지고 해가지고
온다 온다. 이거 파이크 온다. 느낌이 온다. 느낌이 오잖아.
느낌이 와요.
오잖아.
어?
아래로 내려간다.
<laughs> 느낌이
파이크 아래.
bottom bottom 가는데 bottom?
와요 와요 이러고 있었는데.
<laughs> 난 느낌이 오잖아 했어.
어, 나랑 나만 다르잖아.
<laughs>
느낌이 와요 와요.
그건 뭐 무슨 노래?
어메 좋은 거 이거 몰라?
그게 뭔데 그게?
와.
아, 분위기 좋고 좋고 이거잖아. 아닌가?
어? <laughs>
분위기 개 갑분싼데 뭐지?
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.
리얼
어?
분위기가 분위기가 뭐가 좋은 거임?
어, 어메 좋은
그니까.
예.
거. <laughs>
<laughs> 어?
틀니 난사는 <laughs> 말 심한 거
일단 슬로우 걸어놨어.
틀니 에반데.
맞아.
배달의 민족.
오, 나이스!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근데 궁 다 뺨, 궁 다 뺨, 궁 다 뺨.
궁을 썼는데 죽었네.
아, 틀이 잡았어 그 심지어.
틀이 죽었어 심지어.
어, 나이스.
쳐볼까?
어?
간 좀 볼까? Nice!
이제
나이스.
나이스.
Nice!
<laughs> 싫어하냐? <laughs> 나이스.
자, bottom 쭉 미시고요. 나이스!
오케이.
아.
나이스.
소라카 궁 빠졌고요.
<laughs> 와, 개쩔궁, 와.
아, 저희, 저희, 저희 소라, 소라카 궁 빠졌어요.
<laughs>
예. 빨리 집 갔다가 용칠 준비하세요.
깜놀.
아니, 새가슴궁 뭔데?
너무 깜짝 놀, 너무 깜짝 놀랐어.
리얼 궁이 너무 빨리 빠져서 할 말이 없네.
<laughs> 깜놀스. 우후.
근데 우리는 서포터가 뭐함 도대체?
뭐, 뭐, 뭐. 힐 주는 중, 힐 주는 중.
시야도 안 먹고 뒤지기만 하고 소라카 왜 하는 거임?
시야 먹다가 죽은 거야!
이거 여기다 매날려봐. 매날려봐, 매.
시야 먹다 죽은 거라고 같이 가죠, 그러면.
나 없어. 지금 일 초, 이 초. 오케이, 이집 이제 날렸어.
이거 와봐. 와봐.
이거 지금 치고 있을 텐데?
바로 나봐.
끝났다.
어, 먹었네?
아이고. 가는 중!
끌렸다.
응, 응,
우리 둘이 가면 둘 다 죽는 거 아니야?
바위.
저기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What?
어?
어?
뭐야? What?
정신이 확 드네.
아, 잠깐만. 이거 게임 좀 잠깐만요.
아니 우리 bottom 일 킬 십육 데스 씨발 저 새끼들 진짜 솔랭이었으면 진짜 죽였는데 진짜.
<laughs> 그, 그 자리. <laughs> 뭐지?
<laughs>
<laughs> 진짜 죽이다녀, 레트님!
순하게 말한 거예요 선생님.
이게 화장했잖아.
뭘 순하게 말해!
<laughs> 근데 이제는 더 죽으면 안 돼.
어?
<laughs>
어 그러니까 이거 또 위험. 우리 이거 근데 막아야 될 듯?
어떤데 어떤데?
어,
나 궁 십 초
이, 이건
어, 어, 어.
남았는데.
어떻고 이건 어떻고?
어, 어, 좋았다, 좋았다.
나 궁 십 초.
아, bottom 차이 망했네. 상체 그렇게 잘했는데. 아, 소라카님 혹시 뭐 폰번호인가요?
<laughs> 킬만 보다가. 네? <laughs> 역시 실화야.
어?
미안합니다.
이거
공일공 저 뭐죠 저거?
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뚜띠야
예. 왜요?
베인이 괴물이 되는 상상을 해버렸어 난.
<laughs>
베인 탐켄 치면 미포 세나가 질 수가 없어. 걱정하지 마.
오케이.
전판도 질 수가 없었대.
<laughs> 아, 파이크는 좀 힘들긴 해 그래도.
<laughs> 그, 그지?
맞아,
아 근데
이게
파이크는
아 근데
파이크는 조금 쉽지 않더라고.
끌리면은
저거는 진짜 질 수 없어.
어.
저거는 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. 바로 들어가 그냥.
오케이.
기둥으로 딱 막아.
어?
막았어 막았어 막았어.
후하후 막힘?
와, 일렙방호.
나 라인전 망함 수고요.
아, 일렙방호.
도망가.
뭐, 뭐, 뭔데? 어?
아니 씨.
아니 절대 질 수 없는 라인전을.
아니, 느낌 있는데? <laughs> 당연히 느낌 있는데?
아니 저희 근데 베인이 또
어, 무슨.
아우 씨.
뭐야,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
수고하시고요. 아, 아, 아 미안해. 아 미안해. 아.
아니, 엉덩이 뭐야.
<laughs>
<laughs> 왜 저기 있어?
top에 뭐 전령 세 개 풀었어? 벌써 프리시즌이야, 뭐야.
나 너무 재밌어. 얘 풀 없어. 노플이야.
만들어졌어.
나 때리는 거 봐. <laughs> 나 때리는 거 봐. 나 때, 나 때리는 거 개웃겨.
<laughs> 아니 근데
야, bottom 애들 올라가, bottom 애들 올라간다, bottom 애들 올라간다.
싸워 싸워. 내 베인 막아줄게.
아, 너무 세다. 베인, 베인 조심.
내가 내가 시켜줄게. 평평평평평평평 평평평.
<laughs> 활짝 들고. <laughs>
베인 어디 갔어?
가리고?
안녕하세요. 평평평평평평평 큐.
리신 간다? 리신 탐켄치? 이거 붙어줘야 될 듯?
나 가는 중.
싸워도 되긴 해. 내가 워낙 세서 지금.
응, 나도 왔어.
이거 베인 많이, 베인 위주로 봐보긴 해야겠다.
너 미쳤어?
보자.
너 미쳤어? 미쳤냐고 너.
이프 궁각 봐봐봐.
미쳤어?
잡았어, 베인.
다 죽여.
미쳤어?
얘, 얘 뭐
안돼.
미쳤어?
들어있나 뱃속에?
미쳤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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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?
나이스!
나이스.
얘 개센데?
이거 끝나겠는데?
평평평평 큐 평평
와, 미친 속도. 야, 이거 철거가 터지기 전에 이게
야, 이거 끝나겠다.
평평평평평평
없어지는데?
와, 이거 이런 이 정도면 끝나겠는데?
이게 뭐야?
큐 평평평평 큐 평평평
아, 끝났다 이거.
아니, 철거가 터지기 전에 끝나요.
평 큐 평평평평평
<laughs> 다리우스 아무것도
레전드.
평 큐 평평평평.
못하는 중. 뭐야 이거?
아니.
이게 무슨.
이게 무슨?
트런들 씨.
아니 진짜 이게 무슨?
음...
나이스.
오!
오, bottom
어떤데? 대붕신. <laughs> 대붕신.
대붕.
아, 대붕진.
또, 또 너야? 자르반 노플이요.
안녕하세요. 아니 모르는 뭐야.
모르가나도 미드야. 뭐 몇 명이 오는 거야 도대체?
<laughs> 인기 보소. 다 뚜육순가 본데?
부럽다.
자르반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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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어, 여기다. 어, 전령을 쳐?
뭐?
오렙으로?
전령을 쳐?
오렙인데 전령을 그냥 넘어가도 돼. 어? 어, 먹었어!
먹었어!
뭐?
<laughs> 먹어.
어떻게 먹었어?
피 일 남아가지고.
대신 괴롭힐 사람. <laughs>
근데 나 걱정돼서 그런 게 있는데 어디 가서 럭스 잘한다 하면 안 돼?
아, 오케이 오케이.
어, 이 판 내가 잘하는 거야, 알겠지?
응, 응, 응. 어, 진짜 재수없네. 뭐지?
<laughs> 아, 너무 찐텐인데.
<laughs> 어, 이제 대재수없네.
너무 너무.
뭐지? 음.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어, 진짜 재수없네.
아, 혹시나 해서.
같이 먹어야겠다.
아니, 어, 근데 아!
나 먹어야겠다.
아!
<laughs>
아, 저게 안 죽었다고?
죽였어, 죽였어.
이거 막타 패치된 거 알아?
잡았, 잡았.
막타 먹으면 좀 더 준대.
해봐, 계속 해봐.
엥?
뒤에 벨코즈 노릴게요.
아, 막타 패치됐다는데?
됐어.
아우, 이걸 못 걸었다.
어? 잠깐.
냐냐냐냐. <laughs>
잡았어.
나이스!
<laughs>
춘이랜 소리 보소.
아씨! 아씨!
<laughs> 오마이.
얘 뭔데, 얘 뭔데?
내가 버스 탄 거였나?
이래.
아니야, 붕어야. 어디 가서 진 잘한다고 얘기해.
<laughs>
<laughs>
어어?
뭐지?
나 살려줘. 아.
그건 좀. <laughs> 그걸 어떻게 살려?
어!
아 근데 트롤임?
<laughs> 저 아니 저걸
어디 가서 잘한다고 하지 말랬잖아.
<laughs>
아니, 아니 나 육백 골 달려 있었는데 이거를 본인이 죽었어야지 이거를.
어떻게 살리냐고! 야 이거 문철해! 아니 문철해!
요새 잼민이들 지가 잘못하고 놓고 문철해달라고 하는 거 진짜 대, 대가리 마려운데.
그러니까 다 그냥 똑같음 그냥. 어.
문철해!
럭스가 더블유 열 번만 써줬어도.
그거 말이 되네.
<laughs> 어떻게 무슨
아니 나한테만 그러는데.
자, 이제 아홉 번 남았어.
뭐 미안 미안.
더블유 더 돌려. 까비.
휴.
오. 오?
어? 아니, 어?
어?
연속 삼 데스?
죽을 뻔했네. <laughs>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?
어? 한 번도 안 죽다가 이게 또 나야, 또 나야, 또 나야, 또 나야,
야 케이틀린 개피.
또 나야. top 밀어, top 밀어, top 밀어, top 밀어.
뚜띠 연속 사드.
<laughs>
<laughs> 갑자기 표정 뭐임? <laughs> 안돼, 더 하고 싶어.
어.
아!
어, 나.
아,
안돼.
아니 근데 끝났는데
top은 씨.
<laughs>
밀고 카정하고 밀고 카정하고 그러다 끝났는데.
Wow!
미드 살 거 다 했잖아.
Unbelievable!
아싸, 삼천.
<laughs> Unbelievable! Wow!
템템이 또 스샷 찍으시겠네.
Wow, 스샷 고고리! <laughs> 대점리! 이야, 이거거든.
맞지? 너 방송을 왜 켰는지 생각해봐.
방송 키라고 해서 안 키면 안 키면 저 아!
어, 뚜띠 bottom. <laughs> 좋아? 좋아? 오케이, 오케이.
뭐가 좋아?
이렇게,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좋아할 줄은.
야 템템아, 마지막에 내가 안 꺼낼 수 없잖아 오늘 산 거.
너 아니면 안 꺼내, 레트야.
아 나이스
아, 아 진짜 템템아
<laughs> 네.
나이스.
소신 지키지 말고 한번.
아니, 아니, 아니. 너만을 위한 거야, 레트야.
아니 도라이네 진짜.
<laughs> 어?
미쳤. 오케이 안 미쳤어.
어? 어?
그래도 전령도 먹겠다.
좋았는데? 너무 좋았는데?
지렸지?
어디 가서 레오나 잘한다고 하지만 내가 잘한 거니까?
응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똑같네. 오케이, 오케이. 너 이름 혹시 진우야? <laughs> 어, 끌렸어. 하지만 어쩔 건데. 어, 어.
내가 이렇게 무빙하면서 하면 어쩔 건데 니가? 어?
얘, 얘 잡아, 얘 잡아. 얘.
니가 어쩔 건데? 니, 니도 어쩔. 오케이 둘 다 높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 레오나 스킬 아무것도 안 맞은 거 아니지 방금?
아이씨 배 아프다.
<laughs> 뭔 소리야.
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? 아 그치?
슬로우는 묻혔잖아.
아니
안녕하세요. 여기, 여기. 일단 걸었어, 일단 걸었어.
그거 아칼리 조심해, bottom.
나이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한 번 더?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아!
아 이게 다! 아 이게 다 아깝게. 어, 어 브라이어 브라이어
맞췄는데 너무 아깝다.
어? 사거리 간다는데요?
여러분들 죄송합니다.
<laughs> 너 아까 전에 나랑 추영 언니 바텀에서 십일 데스 했을 때 찢어버린다 그랬지.
어? <laughs> 제가 제가 어디를 찢으실래요?
<laughs> 일단 오른쪽 발 한 짝 뜯어갈게요.
내드리겠습니다. 아, 왼쪽 팔 안 되나요, 탬탬님?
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오른쪽 해야 되겠어. 이거 괘씸해요.
아니요, 저 오늘.
<laughs> 당신 오른손잡이잖아. 이거 오른손으로 가져가야 돼.